여러분, 제가 사실 오늘 좀 보여드릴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일단 보여드릴게요, 한번. 와, 진짜. 아, 뭐야, 어! <laughs> 자, 이게 원래 레쏘입니다. 그죠? 이게 원래 레쏘잖아요. 그죠? Facial이 바뀌었습니다. 아니, facial이 좀 더 사람이 됐어. 뭔 느낌인지 알아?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근데 진짜 놀랄 수 있다? <laughs> 그냥 좀 바뀌었어요. 예, 근데 바뀌었는데 뭐라 해야 되지? 뭐 리얼해졌죠. 예. 윙크 해달라고요? 제가 왜요? 제가 새로운 표정도 배웠어요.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정이 하나 생겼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기대하세요. 네, 최고의 레쏘 표정. <laughs> 이제 망했어. 여러분, 이거 큰일 난 게 뭔 줄 알아요? 이게 표정을 보면 알겠지만 표정이 정확하게 캡처가 돼요. 이제 내가 했던 표정 그대로 캡처가 돼. 이제 우참이 진짜 안 돼. 가만히 있어도 이게 입꼬리가 따라가요. 원래 캐릭터는 입꼬리가 안 따라가거든요. 안 따라가서 그냥 내가 안 웃었어요 하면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러고 있어 내가. <laughs> 너무 사람 같다고? 어쩔 TV. 나 원래 사람인데. 나 그럼 지금까지 뭐였는데? 아니 나 지금까지 뭐였음? <laughs> 아니, 사람 같아 하면 뭐가 돼? 내가 원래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야? 뭐야? 이쁘장하다고? 아, 이게 이쁘장해? 그래? 왜 이쁘장해? <laughs> 뭐가 이쁘장하지? 진짜 사람 같네. 그 표정이 너무 다양해져서 다 들키는 기분이에요. <laughs> 그래, 이게 레쏘지. <laughs> 봐봐, 내가 웃어도 입이 안 돈다니까. 가만히 있잖아, 입이. 아, 진짜 짜증나. 내가 내 얼굴 보는데 왜 이렇게 짜증나지? 표정이 나 따라하잖아. 야, 쟤가 나 따라하잖아. <laughs> 짜증나. 근데 내가 시뮬레이션 보여드릴게요. 시뮬레이션. 자, 내가 공포게임을 해.
안 돼. 내 아이덴티티를 잃어. 레쏘님은 공포게임 안 무서워하는구나를 잃어버렸다. 큰일 났다, 어떡하지? 아, 근데 얘는 근데 기본적으로 가만히 있어도 입술이 아니네. 내가 웃고 있나 보다, 확실히. <laughs> 아니, 망했다. <laughs> 들킨다, 나. 나 웃상인 거 들킨다. 큰일 났다. <laughs> 안 웃을 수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? 왜 웃고 있지 않는 거야? 저 진지하게 방송할 수 있어요. 제가 안 한 거지. 입소리 안 올리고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니들 되게 신나 보인다? 님들 되게 신나 보여요? 오늘따라 왜 이렇게? 어? 왜 이렇게 신나세요? 아니, 평소처럼 그냥 가만히 있죠? 예, 뭘. 나 화났어, 지금. 어? 나 지금 화가 났어. 진짜 개화나네. <laughs> 아, 엄마. <laughs> 엄마. 얘네가 나 놀려. <laughs> 얘네가 나 놀려. 이거를 통칭해서 1.5 버전 레쏘로 하겠습니다.
뭐지?
1.52로 하자. 뭔가 느낌 있게. 뭔가, 어? 아, 표정. 아, 2호가 있어가지고. 네. 어? 맞아. 나 받아놓은 거 하나 있는데 한번 할까? 짧은 거 있어. 이럴 줄 알고 대비해놓은 거가 하나 있긴 해. 자, 오늘 해볼 공포게임 The Horror Within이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. 네, 이거는 이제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주웠습니다. 네, 그래서 Alt를 누르면 주변을 둘러볼 수 있어요. 아, 세모사. 오케이. 달 1, 세모사, 점 6, 별 3이었나? 그죠? 팬이에요. 오! 아, 깜짝이야, 씨. 인게임에서 난 소리였네, 아씨. 이제 나 죽이러 오는 거 아니야, 내가? 어? 우와, 씨!
우와, 씨! 우와, 씨!